안녕하세요. 정부 지원 사업을 요약해주는 남자 정요남입니다. 2023년 정요남 영상은 매주 월요일마다 방송이 되며 지난 한 주에 발표된 정부 지원 사업 중 추천해드릴 만한 사업 한 가지를 매주 요약해드리고 있습니다. 댓글이나 메일을 통해서 궁금한 점이나 요청사항을 보내주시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현재 화면에 보여지는 지원 사업을 요약해드릴 예정이며, 정부 지원 사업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지원 사업의 마지막 코너에는 난이도 별점 개수로 본인 회사에 맞는 레벨 유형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2월 5주차 추천해드릴 정부 지원 사업은 전국지역 대상으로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에서는 2023년도 중소기업 혁신바우처 사업 지원 계획을 공고합니다. 성장 가능성이 높은 중소기업의 경쟁력 강화를 도모하고자 진단을 통한 기업 특성별 맞춤형 서비스, 컨설팅, 기술 지원, 마케팅 파트로 바우처 형태로 제공해드리는 사업입니다. 첫 번째, 누구에게? 공고문 3페이지를 보시면 지원 대상은 세 가지 사업별로 구분하여 나와 있습니다. 각 사업별로 세부 대상 및 내용이 다르며 세 가지 사업 중 이번 방송에서는 일반 바우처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두 가지는 탄소 중립 경영혁신 바우처와 재기 컨설팅 바우처가 있으니 소개해드리는 공고문에서 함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일반 바우처 지원 대상은 중소기업으로 나와 있죠. 중소기업으로 제조업을 영위하며 3년 평균 매출액이 120억 이하의 소기업, 120억 이하의 소기업, 제조업을 나타내는 산업표준 산업분류 코드 C로 시작되는 해당 기업이 여기에 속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무엇을 그리고 얼마나. 지원 내용은 마찬가지 여기 3페이지 아래쪽 보시면은 컨설팅, 기술 지원, 마케팅 세 가지 분야 12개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도록 바우처 형태로 제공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다음 페이지 보시면 여기 도표로 분야별 세부 지원 프로그램이 있는데 세 개의 분야, 컨설팅 분야, 기술 지원 분야, 마케팅 분야 각각 5개, 4개, 3개가 있는데 각 분야별로 한 가지만 선택해서 할 수 있다. 그러면 각 분야별로 한 가지이기 때문에 여기 분야별 한 개씩 최대 3가지 프로그램을 신청 가능하며 매칭 이후 분야별 바우처 협약 금액 한도 내에 잔액이 있을 경우에는 분야별 1회 추가 사용 가능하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컨설팅 파트에서는 뭐 한도가 가장 많은 융복합이나 ESG 컨설팅을 선택했다 라고 하면은 2천만 원이 확보가 된 거죠. 기술 지원 파트도 가장 예산이 많이 들어와 있는 제품 제작 한도로 3천만 원이 되어 있다. 그리고 마케팅도 가장 큰 게 브랜드 지원이나 홍보 지원인데 2천만 원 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기술 지원의 시제품 제작을 3천만 원 한도인데 막상 비용을 사용해 보니 3천만 원까지는 안 나오고 2천만 원까지 나왔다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1천만 원이 발생이 된 거죠. 한도가. 그러면 그 1천만 원으로 내가 기존의 세 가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선택하지 않았던 항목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그 남은 한도 내에서 추가로 신청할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세 번째, 언제까지? 신청기간은 여기 3페이지 말고 2페이지 보시면은 13개 지방 중소벤처기업청에서 사업 공고 시 안내 예정이다. 이 얘기는 아직 정확한 공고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제가 해당 홈페이지를 이동해서 어떠한 상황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해당 홈페이지가 여기입니다. 중소기업 혁신바우처 플랫폼 여기인데, 보통은 이렇게 홈페이지 들어가게 되면 팝업으로 이렇게 떠요. 2023년도 1차 중소기업 혁신바우처 지원 사업계획 공고. 그래서 13개 중소벤처 기업청이 있는데 아직 공고일이나 신청 접수일 그리고 상세 공고문이 나와 있지는 않아요. 요게 앞으로 차후 공고할 예정이라는 뜻입니다. 추진 절차에 보시면은 혁신바우처 플랫폼 해당 그 주소 나와 있고 2월 말에서 3월 중순 이내에 공고할 예정이다. 평가 선정, 협약 체결, 바우처 발급 이렇게 프로세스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내용을 한 번 더 요약해 드립니다. 일반 바우처의 경우 중소기업으로 제조업을 영위하며 3년 평균 매출액이 120억 이하의 소기업 대상으로 컨설팅, 기술 지원, 마케팅 세 가지 분야 12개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도록 바우처 형태로 제공되는 사업입니다. 신청기간은 13개 지방 중소벤처기업 중에서 사업 공고 시 안내 예정이며 3월 2일부터는 지역별로 순차적으로 공고 예정입니다. 그러면 여기 추진 절차에도 보듯이 3월 중순이라고 언급이 되어 있기 때문에 3월 2일부터 3월 중순까지는 13개 지방 중소벤처기업청에서 공고할 예정이다. 이렇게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가 및 선정이 3월 말이기 때문에 3월 초에 공고하게 되면은 3월 중순이나 3월 말까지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3월 중순에 공고하게 되면은 4월 초까지도 이 접수를 받는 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정부 지원 사업의 난이도 코너입니다. 2023년도 중소기업 혁신바우처 사업은 오는 3월 2일부터 전국 13개 지방 중소벤처기업청별 사업 공고 일정이 순차적으로 이루어질 예정이니 미리 공고문을 살펴보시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공고문을 쭉 볼까요? 보면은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일반 바우처, 이거는 제조업이면서 120억 이하의 매출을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제조업체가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바우처의 종류가 하나 더 있는데 탄소중립 경영혁신 바우처, 여기 고탄소 배출 10개 업종에 해당되는 사업장이라고 하면은 요 바우처가 우리 회사가 필요하다 라고 하면은 이걸로 신청하셔도 무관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바우처의 종류는 재기 컨설팅 바우처. 지금 코로나로 현재 우리가 영위하고 있는 이 제조업의 업종이 매출에 대해서 비전이 좀 떨어진다. 우리는 좀 사업 전환을 좀 통해서 좀 뭔가 재기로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요 바우처로 활용을 해서 이렇게 회생 절차까지 다 있기 때문에 요걸로 해도 나쁘지 않다. 그리고 쭉 보시면은 문의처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자기부담 비율을 언급하는 코너가 있는데 여기 있네요. 본인 회사의 매출액이 3억에서 10억 사이다. 그러면 이번에 지원받는 바우처의 금액 한도에서 자기부담 비율이 20% 정도 적용이 됩니다. 이 말은 여기 써있죠? 한도 있죠? 컨설팅 융복합으로 2천만 원, 기술 지원 여기 시제품 제작으로 3천만 원, 그럼 5천이죠? 마케팅으로 홍보 지원하겠다. 그러면 7천이죠? 7천의 20%는 1,400만 원. 1,400만 원은 본인 회사의 자부담으로 하고 나머지 비용은 우리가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해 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문의처 나오고 문의처 나옵니다. 여기 서식에 대한 얘기 다 있죠. 그런 건 다 기본적으로 제조업이라고 하면 다 항상 가지고 있죠. 보유 기술, 생산 제품 항상 가지고 있는 문서에서 업데이트를 반드시 하시고 2023년도에 맞게끔 하시고, 여기 이제 이런 거 지재권, 특허나 상표권 같은 거 꼭 하시고, 예전에 이렇게 바우처에 대해서 사용했던 이력이 있다. 이것도 반드시. 참고로 여기 이 내용을 간단하게라도 다 채우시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 이게 대표님들 보면은 잘 안 채우시려고 하는 부분도 많아요. 간단하게라도 다 채우시는 게 좋고, 채우되 요 표에 나와 있듯이 여기 공백이 없도록 지금 두 줄 되어 있는데 네 줄 이렇게 채우시는 게 가장 좋다. 과제개요 이런 거 싫죠? 싫죠? 그래도 쓰셔야 됩니다. 뭐 다 업데이트 하셔야 됩니다. 참고로 뭐 2년 전 고용에 대해서 근로자 이렇게 쓰는 경우 가끔 있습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 협업계획서, 이 협업을 하게 되면은 좀 더 선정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 왜냐하면은 이 협업계획서에 대한 이렇게 쓰는 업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다른 지원 사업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협업을 하게 되면 훨씬 선정될 확률이 높다. 여기 계획서 있고 결직, 여기 컨설팅 매출액 3년도, 2022년도, 21년도, 20년도 이렇게 세 개 년도 각 지역별로 문의처 다 있습니다.
잘 나와 있죠. 여기까지. 이번 정부 지원 사업의 제 난이도 별점은 총 5개 중에 1개입니다. 중소기업 중 제조업을 영위하며 3년 평균 매출액이 120억 이하인 소기업을 운영하시는 대표님들 반드시 이번 지원 사업 눈여겨보시고 공고가 올라오는 대로 신청해 보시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신청 서류도 많지 않습니다. 많지 않기 때문에 좀 더 수월하게, 그리고 이번 지원 사업은 한도가 보통은 1,000만 원, 500만 원, 2천만 원 이렇게 한도 내로 나오는데, 아까 봤듯이 그 컨설팅 파트, 기술 지원 파트, 그리고 마케팅 파트 각각 뭐 1,500, 2,000, 3,000까지 가는 거 있죠. 그럼 토탈 하게 되면은 최소 5,000에서 7,000까지 이렇게 받을 수 있는, 바우처를 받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고, 1년에 올 이제 상반기에 한번 하고 아마 상반기에 했던 예산이 남아 있다라고 하면 하반기도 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 꼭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오늘 방송은 지난 2월 20일 월요일부터 2월 24일 금요일까지 발표된 정부 지원 사업 중 추천해드릴 만한 내용을 선별하여 요약해드렸습니다. 공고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랫부분에 링크 주소로 올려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클릭하시어 자격 조건과 제출 서류들을 검토하시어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코너는 사업성공연구소의 연구노트 1권에 해당되는 내용으로 매주 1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부지원 사업을 통해 중소기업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하는 마음에 시작하였으며 중소기업을 운영하거나 재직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꾸준히 노력하는 사업성공연구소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